뭐야, 해리케인 갑자기. 아니 이게 들어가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이게 애들이 파이팅이 <laughs> 그냥. 아니 민지 형, 아니 푸스카스 노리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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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토커 레반도프스키. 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제 리그 우승을 통해서 해리케인 무관의 역사를 종결시킨 그 팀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를 지금 사용하기 위해서 계정에 접속을 했는데 금액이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3800조 반올림에서 약 4000조에 육박하는 우리 주인분께서 스쿼드를 운영하고 계신데 팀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뮌헨 팀 컬러 짤패 슈퍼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현역캠이랑 바이언 두 번째 treble 나눠가지고 한 명의 선수를 제외하고 10명의 선수가 특성 팀 컬러를 추가적으로 적용을 받고 있다. 우리가 확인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에는 마누엘 뉴어. 태어나서 이거 처음 보네요. 라이브 시즌 11카가 있어요 이게. <laughs> 특유의 그 장풍 선방 때문에 좀 비호감 사는 키퍼긴 한데 라이브 11카는 좀 귀하네요. 풀백이 이제 23챔스 데이비스 9카랑 그리고 24챔스 라이머 9카, 스피드가 네 140 중반대고요. 그리고 센터백에는 킴킴킴 24챔스 9카랑 그리고 UT 빠바루 둘 다 9카인데 가격도 괴랄하죠. 스피드가 이게 <laughs> 148이네요. 고레츠카는 그냥 23챔스 금카고요. 키미가 이제 24챔스 9카입니다 여러분들. 가격도 진짜 소리가 날 정도로 비싼 가격 형성돼 있고, 최근 나오는 키미는 이제 완전 마테우스 같은 그런 퍼포먼스 보여주죠. 그리고 윙어는 이제 무벨호의 무 24챔스 9카고요. 이것도 발롱 리베리 금카 아니고 9카입니다. 이거 이제는 뭐 금카라고 소개하기가 좀 미안할질 정도로 모든 선수들이 다 9카네요. 그리고 공미에는 무관 타이틀이 제거된 25 노미니 제리케인 선수 9카. 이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금카만 써도 퍼포먼스가 기가 막힌데 9카는 뭐 속력이 141이고 골결부터 중거리 슛까지 싹 다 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편의점 레반 머시기 9카입니다. 이것도 이거 제가 금카 써봤을 때도 정말 큰 감동의 감동을 받았었는데 9카는 뭐 말해 뭐해겠죠. 완벽한 육각형 컴플리트 포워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퍼포먼스와 스탯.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바로 베켄바우어. 이것도 무조건 한번 써봐야겠죠. 가격이 일단 여러분들 370조고요. 양발에 스피드, 중거리, 연계, 커브, 수비력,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선수죠. 게르트 범버 원더보이 시즌 요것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이거 너무 그냥 오늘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될 정도로 여기 진짜 무한리필 뷔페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있고요. 24챔스 올리세 9카네요. 이것도 금카 아니고 이것도. 그리고 마즈라이 9카, 우파메카노 9카. 오늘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우리 주인분의 4000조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우스키!
좋습니다. 최근에 무관귀신 해리케인의 무관 스토리에 정지부를 찍게 된 그 팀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사실 여기 있는 베스트 11도 대체로 다 국하고 말도 안 되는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다. 원더보이 베켄바우어, 그리고 원더보이 게르트 뮐러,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이렇게 즐비가 되어 있고요. 최대한 그래도 알차게 돌아가면서 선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가 있어 저기 여러분들. 있으면 어떡할 거야. <laughs> 레반도프스키! 그게 약간 무용지물이 되는 그런 느낌? 아, 틱톡 GOAT 까비요. <laughs> 이게 틱톡 GOAT구나 여러분들. <laughs> 아니, 해리케인은 그냥 키컨을 뚫어버리는데요. 자, 결정력 뜨긴 해. 레반 머시기. 과연 한지 플릭은 왜 이 남자를 경기 종료 5분 전에 투입한 것인가? <laughs> 캠캠캠! 역시 아시아 수비 넘버원 GOAT. 와, 그 시간 되니까 이게 애들이 파이팅이 <laughs> 그냥. 아니 민지형, 아니 푸스카스 노리셔? 아니 저 정도면은 방금 거의 행복안에 족구 날라차기였잖아요 방금 저거는. 설마 여기 되나? 와씨! 해리케인! 스트라이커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자리의 골이었는데. 해리케인 몸싸움 봐. <laughs> 넌맥 지렸고요. 저는 다시 파이팅 넘치게 가보겠습니다. 영상은 재밌게 찍어야 되니까요. 인정하시죠? <laughs> 해리케인도 동의한다네요. 해리케인! 레반도프스키! 폴란드 GOAT! 라인 드라이브 아니야? 야구를 하고 계시네. <laughs> 방금 저 뭐야 씨. <laughs> 야, 방금은 진짜 골키퍼 손 부러졌어. <laughs> 무관 탈출! 해리케인! 좀 충격적인데 디슛이?
Where you go, I go too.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you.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프란츠 리베리.
Mix it up, go with it, flow with it, let it all go.
Oh Lord, think you know what I'm lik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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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토커 레반도프스키! 야, 달려버리는 거야 여러분들. 네, 레반도프스키의 틱톡을 볼 때마다 느끼는 점, 저 사람 진지해서 더 짜증나. 아, 근데 진짜 좋긴 하다. 정말 써보고 싶었던 선수가 있죠. 게르트 뮬러와 뮌헨 GOAT 베바 형님 베켄바우어 마즈라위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급여를 좀 맞춰보겠습니다. 옵사이드죠. 근데 잠깐만요. 아니 노이어님 <laughs> 방금 저 뭐예요? <laughs> 아니 저걸 쳐먹혀요? 옵사이드지만? 아니 그니까 존나 빠른데요? <laughs> 프란츠 베켄바우어! 상호 형님이 들으면 참 좋아할 멘트네요. <laughs> 게르트 뮬러! 시원하네요. 뭐야 패스 방금. 뭐야? 아니 잠시만요. 아니 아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게르트 뮬러! 개우대전의 개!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게르트 뮬러는 더 안 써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올리세도 한번 써보고 싶으니까 올리세랑, 이게 내가 봤을 때 고점이야. 급여로만 따지면. 와 근데 베켄바우어 수비가 지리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와 무감귀신 되네. 뭐야 해리케인 갑자기. 아니 이게 들어가도 되는 건가? <laughs> 근본이 센터백이라. 그리고 일단 론나게 빠름. 못 잡는데요? 어? 뭐야? 예? <laughs> 그리고 인사할 생각 없잖아요 당신. 혼테일 잡아야 돼서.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해리케인 해트릭! 네, 여러분들 지금 공격진 중에 유일하게 골 못 넣은 사람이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 무시알라 선수로 슈팅 한번 안 찼거든요? 아, 기회가 안 가요 무시알라한테. 그냥 cutback 사기 이 팀에선. <laughs> 아 무시알라 첼시 팀 컬러 기록됐으면 크랙인데. 근데 그 논리대로라면 라이스도 기록돼야 되긴 해요. 뭐야 이거는 연결되나요? <laughs> 크랙이네. <laughs> 아니 뭐예요 이거? 굉장히 독일김치스럽다. <laughs> 아니 노이어님. 오? 야 근데 지리네? <laughs> 아니 잠깐만요. 그나브리도 한번 써볼게요. 국카니까. 출발! <laughs> 레반 머시기 좋았어요?
My good intentions,
근데 그나브리 이거 개좋네. 하긴 국화구나 생각해보니까. 호! 레반도프스키! 자리도 잘 잡고. 이거 봐. 케인 갑자기 개빨라졌잖아. <laughs> 세리 케인! 세르시 냐브리. 아니 왜 무시알라보다 그나브리가 더 좋은 것 같지? 더 비싸구나. <laughs>
One touch and we're igniting, setting fire to it all.
우! 캐캐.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민지 형이 이 팀에서 세 번째 안에 좋아. 진짜 개사김 김민재. 오, 야, 근데 이거는 아니 솔직히 요즘 좋은 선수를 너무 많이 써봐가지고 약간 무감각해졌거든요, 이런 골 같은 거에. 아, 근데 오늘은 진짜 좀 다르긴 하네.
Won't you say why you're a stranger now?
카네. 졸라 빠르다. <laughs> 아니 진짜 마이클 올리세. 이거 베바 형님 떴네요. 중거리 골. 비키시고 일단. <laughs> Sein Spitzname ist der Kaiser. 할 거 다 했어. 돌철님 무시알라 골은요, 그건 너네가 넣어라. 자, 요렇게 해가지고 레전드 독일김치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선수 하나하나 이 선수의 특색이 어떻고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최고였습니다. 기억에 남는 선수 몇 명만 좀 꼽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분부터 뽑고 싶어요. 근래 제가 사용했던 모든 센터백 중에서 가장 좋습니다. 그냥 1등. 이 센터백보다 좋은 센터백을 2025년에 쓰지 않았어요, 저는. 폰지는 스피드가 기가 막힐 정도로 빨라서 좀 임팩트가 있었고요. 우리 조합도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키미가 이제 키미스럽지 않은 스피드 그리고 중거리 힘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기억에 남네요. 이 윙어가 사실 너무나도 훌륭한 자원은 맞지만 비교적 조금 cutback 싸게, 패스 싸게로, 크로스 싸게로 쓰는 느낌이라 조금 아쉬움은 있었지만 두 선수도 모두 좋았고요.
무시알라 선수로 득점을 못한 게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팀에서 제일 좋아요. 아마 제일 비쌀걸요? 네, 처음에 쓰면서 해리케인 특유의 턴 동작 때문에 조금 아, 그 정도인가 했는데 이 중거리가 게임인데 약간 몰입이 돼요. 상대 골키퍼가 선방을 하면은 불쌍하고 먹히면 그거대로 불쌍하고. 아니 중거리랑 골 결정력, 헤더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케인 치고 빠른 건 팩트죠. 노란마 스피드니까. 근데 여전히 뭐 케인의 아쉬운 턴 동작 그런 건 있겠지만 그걸 다 상쇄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슈팅 능력, 몸싸움, 연계 이게 좀 돋보였던 레반도프스키가 좀 기억에 남는데 이거는 금카를 써본 바가 있어가지고 역시나 좋았던 거 예상을 해가지고 움직임도 좋고, 아 그리고 이거 그나브리가 무시알라보다 제 손엔 좀 더 맞는 느낌이었고, 아 이것도 또 <laughs> 중거리 감아차기 기준 가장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마이클 올리세였습니다. 진짜로. 게르트 밀러는 뭐 여전히 게르트 밀러긴 하죠. 몸싸움 세고 퍼터는 빠르지만 체감은 어딘가 아쉬우면서 중거리 아쉬운, 그걸 다 상쇄시킬 정도로 몸싸움과 움직임, 골결정력, 헤더 이런 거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써본 이제 베켄바우어. 어떤 표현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냐면 피지컬이 좀 더 좋아진 업그레이드형 발롱도르 마테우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장 옆에 발롱 마테우스가 있거든요. 정말 뛰어나네요. 스피드가 엄청 빠르고 체감도 공미에 써도 될 정도로 준수하고요. 중거리, 연계, 그리고 눈에 띌 정도로 뛰어난 피지컬과 몸싸움, 그리고 수비력. 비싸긴 한데 비싼 값을 충분히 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어쨌든 결국 복붙이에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 그냥 좋았어요, 좋았네요, 좋았습니다, 뛰어나네요, 기억에 남네요 라서 오늘의 퍼포먼스를 여러분들이 그때 그곳 약간은 그리운 대한민국 스쿼드의 대항마였던 그때 그 시절 독일 김치 오늘 다시 한번 느끼게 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바이바이.